여러분, 제가 오늘 재미있는 뉴스 하나 봤는데요. 청와대가 이제 이전을 시작했죠. 용산에서 효자동으로. 청운동이죠. 내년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동안 청와대 앞에 전광훈 목사 일당이 집회신고서를 내서 그 땅을 전부 다 일 년 내내 차지하게 되었다. 그래서 거기에서 시위를 일 년 내내 할 수 있게 됐다는 거예요. 진짜 어처구니가 없죠. 어, 근데 제가 진짜 어처구니가 없는 일은 뭔지 아세요? 예. 이에 대해서 대통령실이 청와대로부터 백 미터 이내에서는 에, 시위를 할 수 없게끔 법원에다 소를 어, 냈나 보죠. 예. 그런데 이, 예, 행정법원으로부터 받아들이지 않았다고 해요. 예. 그래서 민주당이 청와대 백 미터 안에서 시위하는 것을 금지하는 그 법안을 법률적으로 어, 발의를 했나 봐요. 어, 발의를 했는데 본회의에 붙여지지 못하고 폐기되었다는 겁니다. 왜 폐기되었느냐? 예, 조국혁신당, 그다음에 기본소득당, 진보당, 이 야삼 당이 거기에 대해서 국민의 권리를 침해한다 이렇게 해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반대 의견을 내가지고 아예, 예, 본회의에 안건으로 붙여지는 것이 상정되는 것이 무산되었다는 얘기를 이상호 기자님이 하시는 그 고발뉴스 점심때 했던 브리핑에서 제가 참 들었어요. 자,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? 예, 제가 청와대 앞에서 상당히 적지 않은 시간 동안, 어, 거기서 살기도 하고 청와대 바로 앞에서, 어, 또, 어, 그 교육운동이나, 어, 어, 뭐 그 시민 엔지오 이런 것들 하면서 그 바로 그 앞에서 활동을 제가, 제가 좀 오래 했어요. 예. 그런데 너무 그 청와대 앞에서 어느 순간부터 그 시위가 심해가지고 특히 문재인 정부 들어서서 그 앞에서 천막, 천막을 치고서 밤이나 낮이나 아침이나 정말 이 확성기를 폭탄 같은 확성기 소리를 내면서 거기에서 아, 시위를 하는 거예요. 어, 이 전광훈 목사 같은 사람들인데 사실 청와대라고 얘기하지만 청와대 그 앞에 있는 데가요, 이 광화문 광장이나 여의도 광장 같은 데가 아니에요. 거기는 예, 효자동 또 청운동, 어, 이런 곳이거든요. 창성동 이런 곳이에요. 그래서 거기에는 그냥 주민들이 사는 그냥 일반 동네예요, 거기가. 예, 근데 아침이고 낮이고 밤이고 심지어는 어떤 날에는 새벽에까지 막 그냥 일 년 내내 이십사 시간 동안 시위를 하는 거예요. 그것도 무슨 뭐 피케팅하고 이런 게 아니에요. 그런 정도가 아니에요. 그 앞에 모든 부도, 보도블록을 거기를 장악을 하고서 텐트를 치고서 또 확성기를 폭탄처럼 울리면서 정말 그 소음공해와 시각적 쓰레기 그 상황을 견디지를 못해가지고 저도 거기로부터 떠났습니다. 그 동네로부터. 시위, 집회 결사의 자유를 보장한다는 차원에서 에, 반대를 하고 나선 이 야삼 당. 아, 저는 이게 정말 이 이재명 시대에 이, 이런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관념론, 명분론의 정말 그냥 실체를 보는 것 같아요. 예.
그 기본권이라고 하는 것이 실제 삶을 사는데 그것이 도움이 될 수 있는 방식으로 이렇게 적용이 돼야 되잖아요. 근데 그냥 어떤 원리주의 같은 것들을 그대로 그냥 맹목적으로 적용시켜서 그 지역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이 어떤 고통을 당하는지에 대한 아무런 문제의식도 없이 그냥 하던 대로 그냥 하자는 거야. 그게 청와대 앞에 백 미터라고 하면은 청와대 길 건너편에 있는 그 분수대 있거든요. 그 분수대 정도만 지나게 되면 그때부터 백 미터예요. 하는 것도 제가 볼 때는 말이 되지 않을 정도로 너무 가까운 거거든요. 그 백 미터 공간 내가 바로 창성동 효자동이에요. 그래가지고 거기가 사람이 사는, 사는 동네라니까요. 거기가 주민들이 살고 있는. 거기에서 시위가 이루어지면 안 돼. 거기에서 그렇게 시끄러운 시위가 매일 그렇게 이루어지면 안 되거든요. 아, 저는 그냥 한편으로 이런 생각도 했어요. 아, 윤석열이 용산으로 청와대 이전하면서 그 동네가 어, 좀 조용해진 거야. 게다가 지금 한국이라는 지금 나라가 어때요? 전 세계가 지금 주목하고 있는, 전 세계가 찾아오고 있는 그런 관광의 나라 되기도 했거든요. 글로벌 국가가 되기도 했거든요. 근데 거기에는 한국 사회의 상징적인 자리인 청와대 앞에서 그 엉망진창으로 그냥 길을 전부 다, 다 시민의, 예? 시민의 보행권은 뭐예요? 거기 살고 있는 주민들이, 예? 사는, 안정되게 사는 그런 권리는 없는 거예요, 그게? 헌법적 정신을 적용하더라도 실사구시적이고 맹목막격을 적용을 해야죠. 그러니까 이자들이 그 지역의 주민의 입장에서, 실제로 그곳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입장에서, 국민의 입장에서 구체적인 사유를 하질 않는 거야. 이게 이재명 대통령과 이 야삼당이 가지고 있는 큰 생각의 차이예요. 그 앞에서 죽어라고 시민들의 뭐 불편이나 이런 거 상관도 없이 거기를 전부 다, 다 차지하고 일 년 내내 이십사 시간 동안 시위를 하겠다고 이미 그걸 점거하고 있는 전광훈 일당이나 그걸 보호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면서 그런, 그런 것도 시민권이라고 맥락도 없이, 맥락도 없이 그 이런 정당들이나, 그러니까 안 되는 거야 이게. 진짜 시민의 관점에서 정치라고 하는 것이 시민의 불편을 해소하고 시민의 고통을 해소하고 삶의 질을 향상시킨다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실제적인 고민이 없어요. 실제적인 고민이. 아유, 욕이 나온다. 욕이 나와 진짜. 그 악마 같은 전광훈 목사 같은 일당들, 응? 그 사람들로부터 보호해줘야 되는 좋은 정치 아니에요? 에휴.